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자기소개 한번 좀 해줄래요?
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레나라고 합니다.
나이는 어떻게 돼요?
나이는 20살이에요.
그러면 한국 나이로는 21살, 21이란 얘기인 거죠?
네, 맞아요.
그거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는데 한국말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그 별로는 <laughs> 못해요. 근데 한국은 드라마 보고 배웠어요.
아, 한국의 드라마를 보고서 한국말을 배웠어요?
네네.
아, 한국의 드라마를 에티오피아에서 어떻게 봐요?
아, 그 7년 전인가? 그 이티오피아에서 방송에서 그 어떤 한국 드라마가 나왔어요. 대장금.
아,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한국의 드라마가 에티오피아에서 나왔었어요?
네네.
아, 그리고 한국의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에티오피아에서 채널이 있어요?
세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방송. 그 이티오피아 방송이.
방송이? 네네. 한국말로 해요?
네네. 한국말로? 근데 그 subtitle.
아, 자막이 드라마만 본다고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게 돼요?
뭐 저는 똑똑한 <laughs> 것 같은데.
아, 본인이 똑똑해서. 아, 그러면 드라마만 딱 보고 공부한 거예요? 다른 거 공부 안 했어요? 뭐 친구들 만나거나 아니면 한국말 관심 있어 하는 사람 만나거나.
안 했어요. 그때는 그 제 생각에는 저만 한국 드라마를 보는 네 했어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3년 지났는데 알아보니까 사람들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좀 더 있더라.
네.
얼마나 있는 것 같아요? 한국말 할 수 있는 친구가 주변에?
20년?
아, 20명 정도?
네, 20년.
한국은 갔다 와본 거예요? 한국 갔다, 못 갔다 와봤어요?
아니요. 네.
가보고 싶어요?
네.
아니, 내가 저기 레일라 씨를 보니까 케이팝 춤 추는 것 같은데 그 그룹 활동하는 거예요?
네네.
그룹 있어가지고?
네, 그룹 있었어요. 네.
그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보니까 그 케이팝 댄스 하는 거 막 사람들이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거 나오던데 그거 본인이 나와서 춤추는 거였어요?
네네. 그 어떤 competition인 거 있었어요.
아, 그 케이팝 competition 같은 데서.
네.
아, 그랬구나. 아, 춤 굉장히 잘 추던데.
아니요.
어.
<laughs>
그럼 에티오피아에서도 케이팝이 인기가 좋은 거예요?
네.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그냥 핫한 이슈인 거예요? 케이팝이?
네네. 너무. 네.
어, 아니, 그러면 이렇게 케이팝 춤을 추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 거예요, 주변에? 아니면 그냥 음악이 좋아서 듣는 사람이 많이 있는 거예요?
네, 음악이 좋아서. 네.
누구 제일 좋아해요?
엑소.
BTS 안 좋아해, BTS?
저는 그 옛날 시대라서 <laughs> 엑소를 좋아하는 거.
<laughs> 아,
근데 BTS도 좋아해요. 슈퍼주니어도 동방신
에티오피아는 아이돌 그룹이 없어요?
없어요. 아이돌 그룹은
아이돌이라는 거를 잘 몰라요, 사람들이?
몰라요. 네.
아니, 본인도 유튜브 하잖아요.
아니, 왜? 어떻게 하게 됐어요?
제 꿈은 그 엔터테인먼트에서 관련된 방송, 네.
방송, 방송 쪽을
네, 방송 중인데 유튜브에서 시작하면은 그 꿈을
이루기가 좀 쉽게 쉽게 될 거니까.
네,
아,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 지금 유튜브 채널에 보니까 아직 그 비디오가 많지는 않지만, 무슨 종류의 비디오가 많이 있어요?
네. 그 인터뷰 같은 거 아니면 사람들 보면은 재밌게 볼 수 있는
아, 인터뷰 영상도 많이 있어요.
네, 인터뷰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네.
아니, 인터뷰 영상은 그럼 무엇에 대한 인터뷰예요?
그 유명한 사람들 인터뷰해요.
유명한 사람들 어떻게 알아요?
그 첫 번째 인터뷰하는 사람은 내 친구예요.
친구예요?
네.
친구 아닌 사람 어떻게 인터뷰했어요?
그리고 그 한 사람 알면은 그 이렇게 mutual friend 같은 거. 네.
아, 그 보니까 여자분 있던데? 여자분, 그 사람 좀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그 사람은 그 사람 동생이 내 친구였어요. 그 어렸을 때.
아,
그래서 네, 알아요.
그러면 그 유튜브 채널은 지금 아마리어예요? 아니면 영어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아마릭으로. 이토피아 사람들이 아마릭으로 원해요. 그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 쪽 일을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했다고 했잖아요.
네.
앞으로 되고 싶은 게 뭐예요? 방송에도 여러 가지의 일이 있잖아요. 어떤 일을 하고 싶어서 해요?
TV 호스트. 엘렌 알아요? 엘렌 쇼?
어, 알아요.
엘렌.
이렇게 토크쇼 같은 거 앉아가지고 얘기하는 거?
토크쇼. 네.
아, 그런 쪽의 일을 하고 싶어요.
네. 아니면은 기회가 생기면은 배우. 요 배우.
배우 쪽 일도 해보고 싶고. 가수는요? 본인 춤 잘 추잖아요.
근데 목소리는
아, 목소리가, 노래는 이렇게 잘은 못해요?
네, 노래. 춤도 막 별로 잘 안 하는데, 네.
아, 잘 못 춰요? 아, 그래, 잘 추는 것 같은데, 유튜브 보니까. 아니, 이거는 내가 그 레일라 씨 유튜브에 올라온 그 춤추는 영상을, 이 인터뷰 영상에 조금 집어넣을게요.
모르겠어요.
아마 사람들이 코멘트를 해줄 거야. 춤 잘 춰요? 아니면 춤 못 춰요?
네.
근데 그걸 알려줄게요. 한국 사람들한테 묻고 싶은 내용 같은 게 있어요?
네, 그 한국 사람들이 이토피아에서 얼만큼 아는지.
내가 조금 대답해 줄 수 있는 거는, 일단은 많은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한국 전쟁 때, Korean War 때 에티오피아만 only fighting soldier를 supporting 했어요.
음,
6,000 around 6,000 people을. 근데 그거는 almost 90% people they understand about that.
음.
요거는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있는 제가 아는 한국 사람들도 너무 감사해요, 그것 때문에.
참전 용사라 그러잖아요. 참전 용사, veteran. 그 사람들의 grandchildren 친구 있어요?
네.
내가 듣기에는 Korea government가 도와주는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를 지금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 친구가?
네, 맞아요. 네, 그때 알고는 그때 돈 받는 것 같아요.
레일라 씨, 에티오피아의 좋은 점이 뭐예요?
사람들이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날씨도 좋은 것 같아요.
그 에티오피아에는 되게 미인들이, 미인이란 말 알아요?
네.
미인들이 많다는데 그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진짜라고 생각해요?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진짜죠? 여기 하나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laughs> 이거 같은.
아니, 나 이거 집어낼 거예요. <laughs> 아, 내가 질문할 게 그거였어. 본인은 이쁘다고 생각해요? 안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미리 말해버리네. <laughs> 마지막으로 한국 사람들한테, 한국 분들한테 한국말로 인사해 줄래요?
인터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에티오피아 여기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 끝.
네. <laughs>